자, 요 지문은요, 어떤 부모님이 아이들의 어, academic 학업 성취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나오네요. 바로 authority, authoritative parents입니다. 권위적인 부모님. 그 왜 그런지 이유 나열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Swedish adolescent, 스웨덴 청소년에 대한 한 연구에 따르면 중요한 청소년기의 학업 성취의 요인, an important factor 하나니까 단수. 그리고 뒤에 완전한지 볼까요? How가 뭔지 의문사인지. They 그들이 respond 반응한대요. To 어디에? Challenges. 어 완전하네. 그러면 얘는 의문사가 아니라 뭐죠? 관계 부사고요. 앞에 있는 the way 선행사를 나란히 쓸 수 없어서 생략하고 쓴 거네요. 어떻게 그들이 어려움 difficulties, challenges에 반응하는지에 따르다, 따, 따른다. The study reports that 여기 잠깐만 지울게요. When facing difficulties 나오네요. Difficulties. 자, 어려움에 애들이 직면했을 때 주 부사절이 먼저 나왔고요. That절의 주어 이겁니다. 청소년들이 어떤 청소년 exposed to an authoritative parenting style. 여기는 본동사가 아니고 여기가 본동사입니다. 는 덜 하는 경향이 있다. 뭘 덜 하는 경향? 덜 수동적이고 무기력하고 실패를 두려워하는 경향이 덜 있다. 어, 그러면 less 여기 단어 잘 봐놔야겠네요. 마이너스를 안 한다니까 그러면 자, 권위적인 부모님의 parenting style은 플러스로 잡으면 되겠네요. 여기 less 들어갑니다. 자, 또 다른 어, 아홉 개 Northern Wisconsin and Northern California에서 했던 연구에서 indicate 나타냅니다. That children of authoritative parents 어, 권위적인 부모님의 아이들은 do well 잘한대요. 학교에서. 어, 오케이. 뒤에가 완전하죠. 그래서 얘는 명접이고요. 뒤에 생략 가능하죠. indicates의 목적어 자리에 쓰였네요. 자, 학교에서 잘한대요. 왜냐하면 그들의 부모님이 put a lot of efforts into 어디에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 Getting involved. 그들이 참여되도록 in their children's school activities. 학교 활동에 부모님들이 참여되도록 engaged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왜 그러냐? 학부모님들이 학교 활동에 관심이 많아서 참여를 많이 하네요. 맞죠? 관여를 많이 하네요. 자, 즉 authoritative parents are significantly 훨씬 더 more likely to가 나오네요. Help. 자, 뭐 하는 경향이 더 높아. Help 도와줍니다. 여기 to에 걸리는 거 병렬 구조 볼게요. 네 개 나옵니다. 아이들 숙제를 많이 도와주고 또 두 번째 학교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하고 그 다음에 스포츠 경기하는데 가서 보고 and 마지막 to help가 오형식입니다. 아이들이 to select도 가능하죠.
과목 선택을 하는 걸 도와줍니다. 자, 게다가 moreover 이런 부모님들은 더 이번에도 aware of 더 잘 안대요. What their children do, 그들의 아이들이 무엇을 하는지. 어, what 뒤에 불완전하죠? 뭘 하는데가 없죠. 목적어. 그래서 선행사도 없고 선행사를 포함한 선포관 들어갑니다. 그들의 아이들이 뭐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they perform in school, 학교에서 수행을 하는지 그런 방식, the way가 생략됐죠. 아이들이 학교에서 수행하는 방식에 대해서 더 잘 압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학교 일에 대해서 잘 알고 애들이 일을 처리하는 방식에 대해서 인지를 더 잘 하네요. 자, finally 마지막으로 authoritative parents, 권위적인 부모님들은 praise, 어, 칭찬을 많이 한대. Academic excellence and the importance of working hard more than other parents do. 다른 부모님이 하는 것보다. 자, 칭찬, 요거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부모님이 하는 것보다 이 do가 가리키는 것은 다른 부모님이 뭐 하는 거 praise로 바꿀 수 있죠. 하는 것보다 학업적 성취랑 학업적 성취랑 그 다음에 work hard 근면, 성실, 열심히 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더 칭찬을 많이 합니다. 그럼 세 번째, 칭찬을 더 많이 합니다. 어디에 있어서? 학문이나 근면에 있어서. 그래서 주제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Authoritative parents can 아이들의 학업적인 뭐를 어떻게 한다? 올린다. Elevate. 그 다음에 성취 performance.